우리 일단은 가정 문제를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직장에서 우리 그 팀원들을 조직원들을 이끌어갈 그러한 역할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제가 그랬더니 그건 100% 동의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게 내가 바람 폈다 그래서 앞으로는 기죽지 마시고 내가 무언가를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잘못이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내 부인을 이렇게 오랜 기간 자녀들이 보니까 다 20살이 다 넘었어요. 그럼 20년 이상 살 동안 부인을 성숙시키지 못했으니 그게 잘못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분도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내가 부인이 무언가를 물어봤을 때 대답을 못했으니까. 그러면서 또 어떤 질문을 하냐면, 지금 나한테 주어지는 급여를 아이들께서 학비도 요구하고 모두 요구해서 급여를 100% 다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집에다 전부 쫓겨난 상태인데 집에다 전부 돈을 주는 바람에 본인은 이제 돈도 하나도 없이 어려움에 봉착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당신이 돈을 부인한테 주든 아니면은 자녀한테 주든 간에 그 마음이 없는 상태에서 서로가 소통이 안 되는 상태에서 이 모든 급여를 전부 다 준다 해도 상대방이 당신한테 감사함을 표시할까요? 전혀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이게 상대방한테 주는 돈이 독이 됩니다. 그렇잖아요. 직장에서 우리가 급여를 받았으면 이 급여를 제대로 써줘야지 되는데, 그러면 부인이 가서 제대로 써줘야지 되는데, 이게 남편을 위해서 쓰는 것도 아니고 사회를 위해서 쓰는 것도 아니고 이게 욕심으로 지금 이혼을 하려고 이혼 준비 다 끝났어요. 부인은 이제 욕심으로 이게 남편은 이제 베껴서 돈 한 푼 없이 지금 내보내고 싶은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해서 자기가 욕심을 채우고 있단 말이죠. 이게 그러면 제대로 돈이 쓰여지는 거냐? 이게 돈이 제대로 쓰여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한 것들이 상대방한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고, 또 자녀들도 이게 부부 사이의 갈등을 보면서 부부 사이의 화합을 보는 게 아니고 갈등을 교육시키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자녀들한테도 좋지 않고, 또 본인은 이제 직장에서 자기 역할을 못하고, 또 이게 또 이제 본인도 이제 경제적으로 어렵고, 무언가 다른 일을 추구하고 싶은데 이제 직장도 거의 끝나갈 때가 돼서 이제 새로운 뭔가를 하고 싶지만 이게 전혀 대비가 되지 않는 상태가 도달해 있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부부관계를 가정도 아니죠. 이거는 이제 사실 이거는 실질적으로 파탄이 난 상태니까, 우리가 엄밀한 의미에서 부부가 아닙니다. 그러면 부부 서로 마음이 맞지 않으면, 일단은 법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정리한다고 사람 인간관계가 거기서 끝나는 건 아니니까 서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우리가 부족했던 부분을 다시 대화를 해도 되니까. 그렇잖아, 민정씨. 두 분이서 같이 오셨으면 제가 이렇게 그 두 분 사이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다시 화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지 못하니까 저는 이제 부인한테 이런 얘기를 전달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남편을 탓할 문제가 아니고 지금 내가 무엇을 갖추었는가, 내가, 어? 만일에 내가 이제 갖춤이 높고 내가 좀 당당하고 그러면 남편이 바람을 피우면 화나지 않습니다. 아유, 이게 웬 떡이야. 그러면 정리하고 또 이게 새로운 세계로 가면 되니까. 근데 이제 내가 질량이 떨어진 사람이다 보니 남편이 바람을 피니까 화가 나네. 내 잘못으로 바람을 핀 거예요, 사실은. 탓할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제가 이런 부분들을 당신이 잘못한 것도 아니고 부인을 성숙시키지 못한 부분이 사실은 잘못이고, 이제는 자녀에 대한 집착도 놓으시고, 자녀가 그래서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자녀가 애들 때문에 이게 교육 때문에 돈을 보내고 있다고. 애들은 이미 다 20살이 넘어서 이 법적으로 다 성년인데 이게 자식에 대한 집착이 본인을 잡고 있었던 거죠. 그 자식에 대한 집착 때문에 본인이 지금 묶여 있는 거예요. 이게 엄청나게 본인을 마이너스로 지금 끌고 가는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은 부모가 지나치게 많은 관심, 지나치게 많은 부분을 침투해도 좋지 않은 거고, 또 자녀가 이제 성년이 됐으면 어디에 내놔도 열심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자녀는 잘 살아갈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이 관계를 끊어서 하루 빨리 이게 좀 부부 사이에 이런 갈등 관계를 자녀들한테 이렇게 교육시키지 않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굉장히 좀 그 원인을 아니까, 이 모든 거의 원인을 아니까 굉장히 좀 답답한 게 풀어지셔가지고 가셨어요. 왜냐면은 본인의 문제가 풀려져야지 회사도 풀리는 거고, 그렇지, 그래야지 떳떳해지는 거고, 또 그래서 이 나머지 조직원들을 잘 끌고 갈 수 있어야지 본인의 사회적 역할이 있는 건데, 그분들 굉장히 이제는 내가 베이비 부머 세대니까 가치 있는 일을 좀 하고 싶다라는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발목이 잡혀 있는 거지. 왜냐? 집착 때문에. <laughs> 자녀한테 돈 지금 받는 월급을 다 준다 그래도 전혀 고맙다는 소리 못 듣습니다. 사람이 물질을 주고 받고 하는 것은 이게 하나의 방편이에요. 물질은. 여러분들이 이게 서로가 지금 이게 소통이 막혀 있잖아요. 부인하고 소통이 막혀 있고 자녀 관계도 지금 원활하지 못하면 이게 막혀 있는 건데 그것을 뚫지 않고 이게 돈을 주고받거니 한다. 이게 잘 역할을 못하는 거니까 소용이 없습니다. 가셨는데 그분이 하시는 일이 좀 잘 되기를 바라고 아마 앞으로 하는 일이 잘 되실 거예요. 물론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이런 부분들, 우리가 모르는 부분들은 계속 짚어가셔야지 되겠지만, 일단은 지금 개인의 집착으로 인한 가정 문제는 깨끗하게 정리를 하셔야지 됩니다.